안녕하십니까, 랄아입니다. 사람이다. 죽여줄게, 기다려. 일단 하나인 것 같아요. 약간 리모델링이 된 것 같기도 한데 맨션 약간 됐네요. 약간. 저 전등 불 들어오잖아. 이건 비행기 소리고. 아까 다 튄 거야 설마? 아, 사람 한번 놓치면. 메인이라고 할 수 있는 저 메인 거기 가봅시다. 제일 높은. 어? 사람이다. 야, 존나 안 죽네.
조졌다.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많아. 방금 저 저격 에미사 같은 에미사한테 죽은 것 같은데요. 제가 죽인. 그러니까 상황 설명 좀 해주자면 제가 아까 기절시킨 놈 있잖아요. 그 놈이 저 멀리 에미사한테 죽은 것 같은데? 나까지 노리냐? 난 살려주면 좋겠다. 그러니까 아마 그럴 거예요. 게임 나가보면 알겠지만 헛컷 당한 것 같거든요. 저 에미사한테. 수리하고 아마 위치쯤은 한 요쯤일 거예요. 요쯤. 쏠각도 여기밖에 없긴 하고 수리도 저쪽에서 났습니다. 아, 게임 왜 나한테만 지랄이냐. 진짜 지랄마 지랄마. 왜 내가 가는 곳마다 적이 있고. 육해브는 진짜 꼭 잡아야 됩니다. 왜 육해브는 진짜 PMC보다 더 무서워요. 왜냐하면 PMC는 죽으면 템을 잃잖아요. 그러니까 좀 사리면서 한단 말이야. 근데 육해브 같은 경우는 죽어도 어차피 손해가 없어. 그냥 막 꼬라박아요. 그러니까 좀 무섭죠. 체력이 없을 때 막 샷건 육해브 같은 건 다리 한 방 맞으면 제대로 맞으면 죽는데 무섭죠 당연히. 다행히 근데 육해브는 미리 잘라줬으므로 나쁘지 않아요. 나쁘지 않아요. 여기도 사람이 있었구나. 이거 한번 살짝 열어. 아빠 저보다 좋네. 얘는 뭐로 죽었냐? 무기 보면 알 수 있어. 무기 비싼 스카는 그렇게 안 비싼데. 얘들아 스카는 안 비싼데 좀 비싼 무기로 죽으면 안 될까? 얘가 아까 잡은 놈 얘가 스카인가? <laughs> 얘들아 황고였어요. 황고였어요 여러분. 또 보통 황고가 아닌 존나 황고. 예했다. 탄환까지 미쳤다. 얘는 또 어디서 잡은 거니?
괜찮아요. 너무 황고였어. 이 정도면. 아, 이거 상타치인데? 치료제 좋고, 탄창, 신규 탄창 좋아. 탄만 빼주면 좋아요. 4클, 아, 3클인 게 살짝 아쉬운데, 살짝. 살짝 아쉬운데, 뭐 나쁘지 않아. 지금 뭐냐? 나쁘지 않아. 오, 4클도 들어있네. 나쁘지 않아. 이거 탄창은 별로 안 비싸니까 살짝 아쉬워. 탄창도 비싼 거 들고 왔으면 살짝 좋았을 텐데, 그까지 바라면 60이 너무 과한 거겠죠? 에, 없구나. 비싼 탄. <gasps> 비싼 탄이다. 약간 이득 봤어요, 이러면. 복귀. 얼마일까요? 26만원 나쁘지 않아요. 많이 잡았네.